뉴스의 빈틈을 채워드리는 시간 뉴스링크 시작합니다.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 제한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규제 대상은 OLED와 반도체 생산에 필수인 세 가지 품목. 특히 이 가운데 불화수소를 둘러싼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요. 불화수소는 무엇일까요? 불화수소는 반도체 회로를 깎아내거나 세척할 때 쓰입니다. 반도체 생산의 필수적인 소재죠. 논란이 된 건 일본 자민당 간부의 발언 때문인데요. 불화수소가 한국을 거쳐 북한 화학무기 개발에 이용될 수 있어서 수출 규제를 강화했다고 주장한 겁니다. 정부는 불화수소가 한국을 거쳐 북한에 수출된 적이 없다고 반박했고요. 반도체 업계에선 모든 절차가 철저하게 감시된다는 설명인데요. 한마디로 일본의 주장은 근거 없는 낭설인 셈입니다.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가 한국의 국가신용등급을 AA2로 유지했습니다. 무디스의 신용등급 가운데 세 번째로 높은 수준이고요. 2015년 이후 줄곧 변화가 없었는데요. 국가신용등급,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한 나라가 채무를 이행할 능력이 얼마나 있는지 등급으로 표시한 겁니다. 등급을 매길 땐 재정 여건은 물론 정치 환경 등 다양한 요소가 반영됩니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이 국가 신용 등급을 매길까요? 무디스와 스탠다드 앤드 푸어스, 피치 이렇게 세 곳이 3대 글로벌 신용평가 기관으로 꼽히는데요. 알파벳 A, B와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로 등급을 표시합니다. 오늘 한빛부대 11진 환송식이 열렸습니다. 280여 명의 장병들이 남수단의 희망을 전파할 예정인데요. 한빛부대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지난 2013년 남수단에 파견된 한빛부대. 우리나라에서 7번째로 파견된 유엔 평화유지군 부대인데요. 공병대와 의료대원, 그리고 경비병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의료 구호 활동은 물론이고요. 직업학교와 농장도 운영합니다. 한마디로 오랜 내전을 딛고 독립한 남수단의 재건을 지원하는 것이죠. 순 우리말로 세상을 이끄는 큰 빛이란 뜻의 한빛. 한빛부대가 남수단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밝은 빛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뉴스링크였습니다.